네, 다음으로 이제 이재명의 허위사실 공표죄 이 쟁점별로 좀 확인만 하고 갈게요. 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첫 번째 보니까 그 이재명 허위사실 공표죄 사건, 이거 같은 경우 너무 중요하잖아요. 사실 이후에 당선이 되더라도 그 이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부터 굉장히 연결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이 기본 쟁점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정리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 공직선거법 제250조 1항이 이제 문제인 거예요. 당선될 거나 당선될 목적으로 허위사실을 공표하면 안 된다 이렇게 내용이 있고 그중에 이제 행위라는 게 들어갑니다. 근데 이 행위는 공직선거법이 2000년에 개정하면서 행위가 들어간 거예요. 원래부터 있었던 게 아니라 그 공직선거법을 강화한 거죠.
행위에 관한 이 허위사실. 아니, 행위라는 게 되게 뭐죠?
그러니까 이제 뭐 아니 이제 방송에 와서 이렇게 발언하고 이런 게 이제 행위거나 또 이제 뭐 명함을 주거나 이런 행위들도 다 행위죠.
<laughs> 너무 많은데.
그런데 이게 굉장히 미묘한 거예요. 그래서 뭐 이현령 비현령 같이 자칫 걸리면 되게 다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고 이렇고 그래서 그 제가 알기에는 정치인들이 그 당선이 되고 나면 내가 검찰로부터 불려가나 불려가지 않느냐에 전전긍긍합니다. 이를테면 여기 옛날에 그 관악구청장님 하셨던 유종필 구청장님도 초선 때 그 명함을 준 거예요.
네.
근데 그게 공직선거법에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뭐 최종적으로는 80만 원 나와서 당선이 유지가 됐는데 그것 때문에 엄청 전전긍긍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미 정치를 하고 나면 250조 1항에 걸리지 않을 행위가 뭔지 알게 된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새로 진입하는 사람들한테 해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걸림돌.
네.
그렇죠.
그래서 떨어져 나가는 거죠. 이 법에 대해서는 이 법이 개정된 이후로 이 부분이 위헌 논란이 있다. 그러니까 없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가 엄청 많았는데 뭐 이재명과 관련해서 이 법이 걸려 있으니까 뭐 지난해에 뭐 11월에 관련해서 법을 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지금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이제 5월 1일 날 대법원에서 이례적인 과속 재판이 있었잖아요. 야, 이러다가 뭐 이재명 그 후보를 민주당 후보가 뭐 아까 얘기한 대로 참정권을 완전히 우리 유권자들에게 참정권을 뺏어가는 거 아니야? 이런 류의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이례적으로 재판을 과속으로 했고 서울 고법에다 넘겨줬더니 서울 고법에서 그 대법 재판 바로 다음 날 받아가지고 서류를 받아가지고 기일을 막 신속하게 정하잖아요.
빨리 정했죠.
5월 15일로 이렇게 접고 그다음에 혹시 이재명 후보가 송달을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인편 송달을 할게 이례적으로 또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해진 거거든요.
하다가 결국 미뤘긴 했지만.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굉장히 어떤 대통령 후보의 그 피선거권을 제한할 만큼 굉장히 중요할 만한 이게 거냐 이걸 가지고 한번 들여다봤으면 좋겠고요.
권과 우리의 참정권과
그리고 이제 이 대법원의 정말 과속 재판은 지금 현재 전국 법관 대표회의를 개최하게 되는 지금 원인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잖아요.
근데 실제 이런 적은 없었죠?
뭐가요?
이렇게 전원 합의체에서 이렇게 빨리 한 적이 있었어요?
없었죠. 왜냐하면 전원합의체는 다들 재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모이기도 어렵다는 게 이제 관례였었어요.
그렇죠. 어려운데. 보통 상식인데 관례인데.
그래서 전원합의체로 하면 이거는 길어질 거다 이렇게 했는데 9일 만에 해치운 거거든요, 사실은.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 재판이 원래는 오경미 그 대법관이 하기로 되어 있었던 거라는 거예요.
주심으로.
아,
소부에서. 그래서 그런데 오경미 대법관은 이번에 잘 아시다시피
반대
반대 의견을 냈죠.
반대 의견을 내신 분이잖아요.
입장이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아니야, 그럼 뭐 전원 합의체로 할 거야 이렇게 된 거라는 거잖아요.
이른바 뺏어간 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냐면 뭐 이렇게 감탄을 하고 그래.
아. 아니, 제가 사실 이거, 제가 말했잖아요. 쫓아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처럼 비슷하게, 저거는 못 봤는데 듬성듬성 많을 거예요.
응. 그래서 전문가들이 필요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언론인 이런 게.
저도 몰랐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이 재판이 민주당 대통령 후보에 관련한 그 재판이기 때문에 전원 합의체에서 한다는 게 사실 저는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면을 봤더니 그런 게 있었다는 걸 저도 이제 뒤늦게 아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야, 이거 뭔가 있었던 거 아니야? 이런 류의 생각을 하게 되고 이례적인 재판 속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전원 합의체는 한 달에 한 번씩 모인다니까 그러면 두 번 해도 두 달이 걸리니까 대선하고는 관련이 없겠구나 이런 류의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9일 만에 해치웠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정치의 사법화에 대해서는 엄청난 많은 비판을 했지만 사법부의 정치화, 정치 개입의 가능성 때문에 지금 여러 사람이 난리가 나고 법원 내부에서도 그 인트라망에 대해서 계속 비판이 올라오고 뭐 사퇴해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 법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이렇게까지 문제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볼 필요가 있고 과연 이게 이재명을 위한 법 개정이냐 이런 것도 한번 논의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게 되게 신기했어요. 5번 이상 영상을 풀로 봤어요. 다 앞뒤 자르지 않고 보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골프를 안 쳤다고 <laughs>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다만 기대 효과는 있겠더라고요. 기대 효과를 미친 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유죄로 한 건가? 좀 이게 진짜 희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 행위의 범위가 너무
네.
너무 넓지.
지나치게 넓고 모호하다는 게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위헌의 문제이고 그다음에 이게 공직선거법 제250조 1항은 당선될 목적으로고 2항이 있는데 그거는 남을 떨어뜨릴 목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비방? 아,
그러니까 사실 1항 같은 경우에는 그 두 번째 2항에 있는 그 허위사실 유포에 비해서 경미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당선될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정치인 우리 트럼프님이 엄청나게 거짓말을 하시잖아요.
놀라우시죠? 네, 놀라운 분이시죠.
그거를 그 형법으로 다스리지 않고 팩트 체크로 하잖아요.
네.
언론사에서. 그래서 뭐 거짓말이 뭐 몇 프로 이렇게 해서 팩트 체크를 하지 이거를 형법으로 다스리지 않아요.
몇 프로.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헌법학자라든가 형사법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리고 판사님들이 얘기하는 게 이 법으로 지난 20년 동안 850건 정도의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이 법에 걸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제 정치인들을 사법 처리했다는 건데 그리고 2012년에는 100여 건이 나왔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 법이 되게 애매하고 그다음에 이 법이 계속 존치하고 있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검찰이 선거법은 검찰이 하게 되어 있어요. 그 수사권 조정하고 뭐 이렇게 예, 다 하고 그래도 이제 6가지인가 남겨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 해고도. 예, 예, 뭐
검수완박 아직
네.
검수완박 하면서도
못했으니까. 그러면 검찰이 정치에 개입할 수 있는 엄청난 빌미를 주고 있는 거예요. 이 법이 존치하는 한. 그래서 이 법은 삭제하는 게 맞다. 그리고 삭제를 이 법을 못하겠다면 최소한 행위라도 삭제해야 된다.
삭제하자.
이런 컨센서스가 그 학계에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법이 그 지금 민주당에서 내놓은 법이 이제 그런 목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 이 법이 통과가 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 과정에서 했던 옳지 않은 허위사실 유포에 관련한 거, 부인과 장모에 관련해서 했던 것도 지금 허위사실 유포로 지금 시민단체가 걸어놨거든요.
걸고 있는 건데 같이 다 하지 거죠.
이것도 같이 사라지는 겁니다. 이 법이 통과되는 순간.
그러니까 제가 그 진보 쪽인 친구한테 한번 약간 짜증을 냈던 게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저도 뭐 이재명 후보에 호감은 없지만 자꾸 이제 뭐 거짓말장이를 어떻게 하냐 그러길래 그랬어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내가 그 뭐 권영국 후보든 김재원 후보든 지금 사퇴했지만 내가 따라다니면서 프리뷰해서 걸면 걸 수 있다. 그 중에서 허위가 하나도 없을 것 같냐. 까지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아니요. 그래서 이 법은 이제 민주당에서 그 문항을 좀 조정하려고 하는 거죠.
예. 아 근데 벌써 민주당은 또 오늘 이분 또 걸더라고요. 한덕수한테 걸더라고 또.
그 조금 그거는 좀 약간 넌센스한 것 같아요.
참 전술적 차이.
아니 삽질을 해도 그렇게 삽질을 하냐고.
저 그 궁금한 거.
아 참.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한국 사회가 보면은 그 표현의 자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라든지 알 권리라든지 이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미국과는 달리 좀 낮게 보고 있는 것 같은, 그게 맞지 않나요?
아니, 그 풀어주고 있는 중이었어요.
예.
풀어주고 있는 중이었는데,
예, 풀어주고, 그러니까 이 법이 위헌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대법원 판례들이 대부분 조금 쌓아가고 있었거든요.
네.
이렇게 조금 완화하는 쪽으로. 그러고 있는데 이번에 그 5월 1일 날 했던 대법원 전원 합의체 결정은 지금까지 조금 풀어주고 있었던 최근의 경향을 뒤집는 거예요.
다시 묶어버린 거죠.
뒤엎는 거예요. 그래서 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사실 그렇잖아요. 사법부가 정치권에 있었던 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한도 생겨버리고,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는 결국은 유권자가 뽑아놓은 것에 대한 어떤 평가라든지 이런 등등에 대해서도
지금 최종적으로는 그렇죠. 예. 근데 기소권은 또 검찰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법원이 헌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결을 계속 제대로 한다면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을 사각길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법이 있으니까 기소를 할 수 있는 거고 판결할 수 있는 거니까 법을 빨리 없애야죠.
그래서 요 법이 너무 검찰이 과도하게 선거에 개입할 수 있는 그런 빌미를 주고 있는 거고, 여러분 잘 보시면 검찰총장 그 청문회를 보시면 처음에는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막 그 검찰총장을 막 쥐잡듯이 합니다.
길을 열어줬다. 네.
근데 오후가 딱 되면 아, 이것도 뭐 좀 뭐 우리 뭐 이거 좀 <laughs> 봐주시고 저거 좀 봐주시고 갑과 을이 완전히 바뀌어요.
네. 아,
그 얘기는 선거 과정에서 완벽하게 올바른 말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제 뭐 실수도 할 수 있고 뭐 기억에 오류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건데 이런 것들을 이 조항으로 묶는다는 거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 일단 정리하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예.
대통령이 이제 결국은 뭐 이렇다 쳐요.
제일 중요한 거.
다음 거. 결국은 당선되고 나서 불소추 특권 안 그래도 올라오는데 보면서 무슨 왜 이렇게 설이 많아요? 왜 이렇게 우리나라는 정리된 게 별로 없어요.
그런 적이 없어. 그래.
<laughs> 진짜.
아니 근데 저는 모든 걸 다 법으로 규정하는 게 옳지도 않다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그쵸.
이 행위라는 게 2000년에 개정하면서 들어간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엄격하게 뭘 한다고 해서 규정한다고 해서 뭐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운영의 묘를 살리는 게 굉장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지금 헌법 84조에 있는 그 소추 의 문제인데 뭐 우리나라에서 뭐 다수 의견과 소수 의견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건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그 법학 체계에 뭐 이건 다수는 이런 의견이 있다, 소수는 이런 의견이 있다는 게 제가 옛날에 어떤 거에서 봤더니 그게 일본에서 있었던 법을 베껴오면서
네.
거기서 다섯.
일본에서 다수설이 이건 다수설이었다, 소수설이었다. 우리는 48년에 법을 <laughs> 만들었기 때문에 다수설과 소수설이라는 게 쌓일 여력이 없었는데 이제 우리보다 입헌을 일찍 하고 법률에 의한 통치를 했던 일본에서 쌓여 있었던 다수설 소수설에 있었던 거고, 그러니까 저는 이것도 좀 잘 모르겠어요. 이제 다수설이 있다고 주장을 하는데 하지만 통상적으로 그 내란과 외란의 그 경우가 아니면 대통령을 소추하지 않는다는 그 의미는 기본적으로 재판도 일단
저도 그게 되게 의심스러운 게, 중단되는 게,
중지한다가 맞.
준한다고 보고 대통령직에 있는 동안은 일단 그 재판을 중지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그래야지 통치 과정에서 뭐 통치라고 하는 게 좀 표현이 좀 적절치 않을 수도 있는데 국정 운영 과정에서 통치라는 건 조금 약간 표현에 어폐가 있고 국정 운영 과정에서 안정적으로 국정을 운영할 수 있을 가능성을 높여주는 게 우리나라 그 발전에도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이걸 좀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공직선거법도 사실은 떨어진 사람을 뭐 이렇게까지 다 잡아가지고 할 필요가 있는 건가?
정말 그 아주 법이 애매한 게 된 사람은 묻지 않잖아요.
아니 그리고
못 묻잖아.
요번에 묻겠다고 지금 시민단체에서 지금 했죠.
아니 근데 뭐 다시 지금 박탈된 다음이고.
지금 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대통령직을 내려놓으니까 마치 저번에 대통령 선거에서 윤 대통령 전 대통령이 이러이러한 허위사실을 유포했어. 이래서 이거를 지금 시민단체가 다시 걸었습니다.
걸고 있으니까.
이거는 정말 뭐 살아있는 권력이 있을 때는 막 이렇게 멈추고 있다가 권력이 아니면 막 이렇게 물어뜯는 그런 행태로는 좀 부적절하고 이미 떨어진 사람한테.
아니 어차피 현직에 있어 못했으니까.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건요.
내란 거면.
이재명 후보는 저번 총선에서 다시 당선이 되면서 이거를 정치적 사면을 받은 거예요. 실정법상 사면을 못 받았지만 정치적 사면을 받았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정치적 해결인 거예요. 정치적으로 당선이 되면 사실 이건 사면을 받았다고 국민들한테 다시 뽑힘을 받음으로 해서 이 문제가 사법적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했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데 이거를 끝까지 추적해서 이거를 해야 되겠다. 이게 오히려 그 정치의 사법화를 만들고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6월 18일 날 고등법원이 이제 만약 유죄 판결을 하고 그 판결 내용이
그러니까 네.
6월 18일?
그 연기했잖아요, 지금.
6월 18일 날 재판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우리가 지금 모르는 겁니다.
모르니까. 제 말씀은 일단 그 날짜 잡았으니까. 날짜를 밝혔으니까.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지금 얘기한 내용을 보면 6월 18일 날 재판은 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중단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은 그렇죠. 지금 그 우리가 말한 대로 그런데.
예. 저는 이거는 뭐 내란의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재판을 진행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죠.
아, 그건 맞는데 제 말씀은 그 법원이 만약에 고집할 경우에는
그리고 우리는 예. 근데 저는 제가 보면은 이게 지금 이거 오늘
그건 고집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오늘이 아니라 이제 아무튼 그 전국 법관 대표자 회의 할 거잖아요.
네.
거기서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나오겠죠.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재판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헌재로 갈 거예요, 또.
그러니까 결국은 또 헌재로 가겠죠.
하지만 저는 뭐 그런 과정 자체가 지금
정말 나라를 골병들게 만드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12월 3일 이후에 지금 나라가 지금 경제가 정말 너무 심각하게 망가졌는데 엄청 심각하게 그래서 이거를 1년 안에 회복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 그쵸. 엄청 심각하죠.
맞아요.
근데 뭐 대통령이 재판도 가서 들여다보고 그러려면 무슨 재주로 이걸 합니까?
맞아요.
아니 이거는 이재명 후보가 당선된다고 가정했을 때 얘기하는 건데 아무튼 제가 보기에는 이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죠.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형사소송법 개정 부분이 이야기되는데 이제 사실 일부분은 합리적으로 보여요. 저런 허점이 있었고 개정해서 논란을 불식시키는 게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재명 대표에 맞춰서 한다라는 희한한 조항들, 문구들도 보이긴 하던데 이 정치적 논란, 이런 제도적 한계 이 부분 한번 간단히 정리해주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공직선거법 250조 2차 1항이 사라지거나 그 행위가 사라지면 이 법의 혜택은 윤석열 전 대통령도 받는 겁니다.
같이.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이재명을 위한 법이다, 입법이다 이렇게 하기 어렵고 이 법에 대한 논란은 정말 상당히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아까 얘기하신 알 권리라는 차원과 정치인이 유권자와 만나는 과정에서 자유롭게 자신의 정치적 포부를 밝히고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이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네. 네.
정치인들이 선거가 되면 공약을 내놓아요. 공약에
가라가 없나 다 있죠.
30%도 집행을 못합니다. 그러면 그 공약은 허위 사실 공표예요? 아니면 이거는 정책이니까 우리가 excuse 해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잘 고민해 보세요.
Excuse 해야죠.
아니 그러니까 이 행위라는 게 굉장히 좁게만 보면 너 거짓말을 했니 안 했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공약이라는 걸로 확대해서 보면 공약은 그럼 다 거짓말이야.
네. 그렇죠.
대부분 한 20%에서 25%를 못 넘어요.
네.
매니페스토 이게 추적을 해보면 뭐 가덕도 무슨 뭐 신공항 할 거야.
네.
그거 됐습니까? 이명박 정부에서? 안 됐죠.
계속 안 됐고 지금 뭐 현대건설도 손 뗐다고 <laughs>
현대건설 손 뗐고 손 들었고.
아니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때 그 동남권 뭐 신공항 공약이 있었는데 그거 못 하겠다고 얘기했었잖아요.
하고 막 이렇게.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네네. 못했었던 걸 이렇게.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 공약은 거짓말이에요? 아니면 허위사실 공포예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 법은 그러니까 유권자들과의 충분한 토론이나 이런 게 필요한 그 정치인들 전부 자기의 포부를 설명하거나 이런 과정에서 있을 수 있는 어떤 그 오류를 형사법으로 그래서 특정인의 참정권을 너무나 길게 뺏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형사소송법은요? 최근에 뭐 형사소송법에서 이제
아, 형사소송법은 아까 그 뭐냐면 이제 아까 이제 5월 16일 날 파기환송심이 가.
네. 어떻게 봐요? 네. 무죄일 경우에는 계속한다. <laughs>
아, 그거 모르겠어요.
아 그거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그게 재판을 중지한다가 그냥 그러면 되는 그건 깔끔한데
근데 이제
그냥
거기에 굳이 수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어떤 딴 조항이 있냐면은 그러니까 뭐 피고인의 건강 등등이 문제가 있을 때 이제 그 무죄가 명백한 경우는 굳이 안 나와도 된다 이런 조항이 있어요. 형소 딴 법에. 근데 그 조항을 컨닝을 한 건지 갖다 붙이면서 대통령 선거를 끝난 다음에 당선자에게 중단하는데 무죄가 명백한 경우는 중단 안 한다는 걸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하죠.
그 이상하네. <laughs>
그러니까 그 한
아니 무죄인지 아닌지 그거 자체를 판결이 안 났는데 어떻게 무죄인
좀 그건 그 부분은 좀 과잉인 것 같네요.
아니 과잉이죠.
아니 누가 실수 그냥
법률에서.
실수가 아니라 그 거기 아니, 이미 통과됐어요, 법사위를.
진짜 안으로 올라와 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그거는 조금 뭐 좀 보죠 뭐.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지켜봐야죠.
나중에 또 이제 또 개정해야 될 이렇게 하면 또 개정해야 될 필요가 있으면 개정하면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이 정도로 그 이재명 후보자에 대한 허위사실 공표죄 쟁점별로 간단히 좀 짚어봤습니다.